자, 650번 문제 봅시다. 자, 작년 포도와 사과의 수확량의 합은 500상자이다. 자, 요거 조금 친구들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우리 뒤쪽에서 연립방정식에 활용할 때 좀 자세하게 하겠지만은, 이렇게 작년이란 말이 나오고 올해란 말이 나오면 기준을 작년으로 잡는 게 편하다. 그 작년으로 잡는다. 쌤은 작년이니까 영어로 적으면 뭐가? last year이지. last year. 자, 봐. 제일 끝에 보면 이미 얘가 조금 초보 단계 문제라서 상이지만은 작년 포도의 수확량을, 왜냐면 이거 해를 구하는 게 단순히 식만 세우기 때문에 작년 포도 수확량을 X, 사과 수확량을 Y라 놔라고 했거든. 작년에 포도하고 뭐야? 사과죠. Grape, apple. 포도를 X, 사과를 Y라 잡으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고, 자, 봅시다. 올해. 자, 올해 this year. 올해 어떻게 됐죠? 사과의 수확량은 10% 감소했대. 얘는 10% 뭐 있냐면 감소했는 거야. 그리고 사과는 아이구나, 사과가 10% 감소했지. 포도 수확량은 5% 증가네. 포도는 5% 증가. 어이, 바보처럼 문제도 제대로 못 읽고. 사과는 10% 감소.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뭐가 있냐면 전체 수확량이 17상자 감소했다라는 말이 나오거든. 근데 이거를 이해를 잘해야 돼. 17상자 감소했다는 게 뭐냐면 이게 전체에 있어서 얘는 뭡니까? 이거 변화량이야. 이 변화된 거에 합산을 해보니까 마이너스 17 됐다는 얘기거든. 이 변화량을 보자고. 변화량 딱 얼만큼 변화했는지. 자, 이게 어떤 거냐면은 어떤 사람이 있단 말이야. 이 사람이 70kg였는데 만약에 77kg가 되었단 말이야. 그러면 정확하게 변화량은 얼만큼입니까? 플러스 7kg겠죠. 다른 말로 하면 이 사람의 몸무게 딱 10% 늘었거든. 그럼 플러스 어떻게 해? 10% 증가했단 말이야. 이 량이 바로 뭐냐면 변화량에 해당하는 거야. 이해가 갔나요? 그럼 선생님 얘는 뭐예요? 얘는 어떻게 이 기존 값에다가 변화량이 어떻게 합산된 거고. 이해갔죠? 자, 사과가 어떻게 됐죠? 아, 포도가 5% 증가했지. 5% 증가했으니까 플러스 뭐가 됩니까? X에 100분의 5만큼 붙었을 거 아니야. 그럼 100분의 이게 그러니까 x의 5%니까 x 곱하기 100분의 5인데 쌤이 여기서 그냥 곱하기 생략하고 상수 앞에 적잖아. 그럼 100분의 5x 될 거고, 사과는 10% 감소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Y 곱하기 100분의 10만큼이 어떻게 된 거야? 줄어들겠지. 얘는 증가했고 얘는 줄어들었잖아. 맞나요? 그럼 마이너스 100분의 10 y가 될 거야. 이 변화량의 뭐가? 이 변화량의 합산이 어떻게? 마이너스 17도 나와야 되겠지. 17상자 감소니까. 그럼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쌤이. 플러스 100분의 5x하고 더하기 어떻게? 마이너스 100분의 10y 했는 게 합산이 얼마? 마이너스 17이 돼야 된다고. 친구들 이해시키려고 지금 그냥 마이너스 적으면 되는데 이렇게 해놓은 거야. 합산이라는 걸 친구들 좀 이해시켜주기 위해서. 그럼 얘는 어떻게? 플러스 생략하면 100분의 5x 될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는 그냥 마이너스 적으면 되잖아. 100분의 10y 얘가 얼마? 마이너스 17. 얘가 분명히 보기 중에 있겠죠. 100분의 5x 마이너스 100분의 10y는 마이너스 17. 얘구나. 1번. 얘가 바로 650번의 답에 해당합니다.